안녕하십니까. 저는 태민입니다. 자, 오늘은 킨더조이 하나를 개봉할 건데요. 친구가 오면 그때 개봉하겠습니다. 근데 만져보시면은 물컹물컹 하니까
네, 저도 있는데 전 태민이 보디가드 이지호라고 합니다. 이지호 디.
보디가드보다는 내 조수야.
그래, 조심.
자, 소리를 들어보면 둔탁하죠?
음, 야, 얼굴, 얼굴, 얼굴은 아, 안 돼, 아니, 얼굴은 일단 나중에 공개하자. 아, 안 그러면 초상, 초상권 침해할 수도 있어, 누가.
얼굴은 공개하면 안 돼.
그지? 누가 초상권 침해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얼굴은 공개 안 하겠습니다.
자, 뜯어볼까요?
시청자분들.
자, 됐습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야, 제대로 보여주셔야 돼.
아니, 뭘 한다고. 이건 우리 거잖아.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가 나올까?
과연, 아, 여자, 노.
노!
여러분들 이게 나왔습니다. 유유.
얌마, 너 혼자 먹기냐? 나도 하나 먹을 거야. 어디서 건방지게. 게스, 어디서 게스트가. 하긴, 너도 이제 내 조수다.
내 얼굴 공개하지 마.
응, 내 조수다. 네 몸통까지만 공개할게. 촌스러운 놈. 아니, 어떻게 한 번, 딱 하나 뽑았는데 내가 제일 나오기 싫어하는. 하, 내가 최종적으로 다 조립은 했는데 거꾸로 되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지호야, 빨리 와. 어머나, 거꾸로 됐네요. 잠깐만요. 가방을 끼워야 되네요.
미스터 쭈, 어기덕이요.
뭐래? 네, 최종적으로 쓰레기가 나왔습니다.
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할 일이 남았습니다. 네, 쓰레기통에 버려주기.
쓰레기통에 버려주기.
No!
No.
Yes! 버려 버려. Let's go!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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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두상이 사라졌어요. 뭐야? 잘 가라. 네, 최종적으로 가차 뽑기 같은 킨더조이를 한번 뽑아봤는데요. 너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쓰레기통에 버려버렸죠.
네. 네, 태민이 조수 이지호. 그리고 태민이 성자 임태민. 방송 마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아이티비입니다. 아이티비라고 불러주세요.
아이티비. 네, 아이티비에 나오는 임태민과 같이 임태민 조수 이지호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구독 해주세요.